안녕하세요. 개꿀뷰 Studio 호두형입니다. 여러분들 낚시 좋아하시나요? 요즘 핫한 도시어부 때문에 바다 낚시 열풍이 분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구월 십팔일에 출시한 레전더리 피싱 게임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리뷰 바로 시작합니다. 네, 일단 이 게임은 망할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망할 것 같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무슨 말이냐고요? 망할 것 같은 요소가 게임에 너무 많기 때문인데요. 첫째로 게임패드 무브봉 문제입니다. 이 게임을 제대로 즐기려면 일단 무브봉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고요? 그래야 낚싯대를 잡은 느낌이 나기 때문이죠. 그런데 플레이스테이션 사 구매자 중 무브봉 보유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혹은 게임을 즐기기 위해 플레이스테이션 사 카메라와 무브봉을 사고 타이틀까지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두 번째 문제는 그래픽 문제입니다. 이 게임은 신작 맞나요? 지금은 이천 년도가 아닌데 이 저질스러운 한글화 글씨 폰트 정말 극혐이고요. 그래픽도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시점의 문제입니다. 그래요. 실제 낚시처럼 시점이 진행됐다면 아마 굉장히 지루할 겁니다. 그래서 미끼를 삼 인칭으로 보게 만들었죠. 물속은 상당히 현실적으로... 아닙니다. 앞서 말한 그래픽이 상당히 거슬립니다. 네 번째 문제는 조작감입니다. 우선 저는 무브봉을 이용했습니다. 이, 이 게임을 제대로 즐겨보기 위해서죠. 그것도 양손에 끼고 말이죠. 이 게임은 한 손만 이용하는 게임입니다. 아, 말 그대로 한 손으로 하는 게임이죠. 진동도 오고 좋음... 아니요, 그건 좋다고 할 수 없습니다. 마치 낚시휠로 감는 듯한 느낌이에요. 전동 낚시휠. 좌우 상하로 무브봉을 움직이며 텐션을 유지하며 낚는 게 이 게임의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는 액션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사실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물고기가 물고 당기고 텐션을 유지하며 잘 끌고 왔습니다. 몇 미터 남은지 오른쪽에 표시되고 거의 다 왔다 싶었더니 그냥 화면이 밝아지고 파닥거리는 물고기가 서있고 몇 자 물고기다. 끝입니다. 보통 잡으면 사람이 꺼내는 액션을 보여주거나 사람이 실랑이를 하는 모습이 전혀 어딜 봐도 없습니다. 그리고 물고기를 놔주느냐 보관하느냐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뭐 이건 미션 따라 다른 거지만 하지만 나도 선택할 권리가 있으면 한다고요. 여섯 번째 문제는 불편한 유아이 시스템입니다. 미끼를 당최 어디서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미션을 깨면 생기는 시스템인 것 같은데 이런 건 사게끔 만들었어야죠. 그리고 맵 이동을 무브로 하기 어려워요. 인식률도 떨어지고 무브 인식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일곱 번째 문제는 비현실적인 요소죠. 물고기가 동시에 쳐다본다?
이건 영상 보시면은 미끼를 던져주면 그 주변의 물고기가 동시에 쳐다보고 달려옵니다. 그리고 바로 물어요. 네, 여기까지 단점을 알아봤고요. 무조건 나쁘기만 한 게임 없듯이 게임에도 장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무부봉 사용자면서 도시어부 팬텀인 사람들을 위한 헌신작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이상으로 레전더리 피싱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Just a little more. The line's going to break. Good job. You put up a good fight. Is that a fish?